사형! 이거 말로만 하지 말고 나 사형제 부활시키겠다. 아니, 저런 놈들한테 왜 우리가 세금으로 먹여 살려야 되냐? 그 피해자 가족들과 여러 상황들을 당신들이 고려해봤냐? 인권이 그렇게 중요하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형제 부활! 다 사형시키라는 거 아니다. 흉악범, 국민들의 공분을 사는 그런 흉악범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도저히 어떻게 보면은 갱생을 할 그런 의지도 없고 힘도 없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교도소에 가서도 오히려 그냥 내가 한 게 뭐가 잘못인데 이렇게 하는 정말 황당한 사람들 있잖아요. 왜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 세금 줘야 되냐고, 왜 세금으로 먹여 살려야 되겠냐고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홍준표 후보가 마약과의 전쟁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마약 청정국가가 되도록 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한 것이 있습니다. 차별금지법 반대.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 사회적 소수자나 특정 집단에 대한 지나친 옹호는 사회 전체의 균형을 해칠 위험이 있다. 이런 이유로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 극단적인 페미니즘을 주장하는 피씨주의에 맞서 건강한 가정이 해답이다라는 페밀리즘을 확산시키자.